소소한 잡학 건강, 당뇨와 마그네슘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을 보다가 어, 이런 논문을 보게 된 거예요. 혈중 마그네슘 농도와 대사증후군의 관계. 이 논문의 결과를 보면 혈중 마그네슘 농도가 낮은 경우 높은 경우에 비해서 대사증후군의 비교 위험도가 증가하였음을 확인하였다. 그러니까 마그네슘이 적으면 당뇨 같은 거 잘 걸릴 수 있다는 얘기죠. 왜요? <laughs> 그러니까 보통 우리 마그네슘 언제 드세요? 보통 뭐 눈밑이 좀 떨린다든가 뭐 이제 이럴 때 뭐 먹는다 대충 뭐 상식적으로 이렇게 알다 보니까 저도 이제 이걸 알아보기 시작한 겁니다. 인터넷하고 뭐 유튜브라든가 찾아보다 보니까 이런 논문, 마그네슘이 낮은 거하고 당뇨의 서로 간의 악순환 관계, 또 이런 논문, 이형 당뇨병, 인슐린 저항성 하고 마그네슘이 적었을 때 왜 이게 당뇨를 더 가속화시키느냐, 뭐 이런 거에 대한 논문, 이런 거에 대해서 이런 걸 가지고 뭐 자료나 영상을 만드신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 어, 이형 당뇨, 그러니까 췌장에서 인슐린은 나와요. <laughs> 근데 그 인슐린이 나와도 그 피 속에 있는 당을 세포로 못 가져오는 걸 인슐린 저항성이라고 그러죠. 예, 그게 심해지면 이제 이형 당뇨라고 하죠. 근데 이 인슐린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췌장의 베타세포에서 만들고, 이건 그 베타세포의 어, 모양을 이제 간략하게 그려준 거고요. 미리 인슐린을 만들어 놨다가 이렇게 포도당이 들어오면 요런, 요런, 요런 과정을 통해서 인슐린이 세포 밖으로, 그 베타세포 밖으로 쫙 나와서 피를 타고 온몸에 돌면서 어, 세포한테 당을 집어넣으라고 이제 얘기를 합니다. 이걸 거부하면 이제 그게 인슐린 저항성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에 마그네슘이 있네요. 예. 미리 만들어 놓은 인슐린이 몸 밖으로, 그 세포 밖으로 나가서 피 속에 퍼지는데 마그네슘이 필요하다는 얘기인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마그네슘이 낮으면 어떻게 됩니까? 인슐린을 배출하는데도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건 이제 지난 동영상에서 보신 그림이죠. 인슐린이 이렇게 췌장에서 나오면 세포에서 이걸 받아서 신호를 주죠. 포도당 수용체한테 신호를 줘서 포도당 수용체가 포도당을 하나씩 예, 세포 안으로 이제 가지고 들어옵니다.
근데 이 인슐린 수용체에서 포도당 수용체로 가는 이 신호를 논문에서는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오늘 우리가 봐야 될 사이드는 이쪽이고요. 여기에 마그네슘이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노란 신호라고 표시된 여기에 마그네슘이 있어야 제대로 일을 한다는 거예요. 아까 봤던 논문 중에 이 두 번째 논문을 보면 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서구 세계에서 마그네슘 식이 섭취는 지역에 따라 하루에 육십오에서 이백오십오 밀리그램이 부족해서 정상 이하다. 이백이십오 밀리그램, 뭐 육십오 밀리그램 그럼 잘 안 와닿잖아요. 그래서 어, 이걸로 한번 비교해 볼게요. 제가 먹는 마그네슘인데요. 요거는 하루 두 번 먹고요. 한 번에 두 알씩 먹습니다. 이렇게. 근데 요 두 알에 마그네슘이 백이십오 밀리그램이 들어있다는 거, 거고요. 그럼 아까 육십오에서 이백이십오 밀리그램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평, 그러니까 평, 단순히 그냥 가운데 값을 잡으면 대충 뭐 백이십오, 백삼십 뭐 그 정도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하루에 요 두 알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많이 부족한 사람은 이거 네 알이 부족하다는 얘기죠. 미국에서 마그네슘 섭취량은 지난 백 년 동안 하루 오백 밀리그램에서 하루 백칠십오 내지 이백이십오 밀리그램으로 감소했다고, 어, 연구자들이 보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뭐예요? 대충 한 뭐 이백오십 밀리그램 때려 잡읍시다. 그러면 아까 그 네 알이잖아요. 여기 이게 하루 서, 그 하루 섭취 권장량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정도가 그냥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대 미국인들은 백 년 전 미국인들에 비해서 이 네 알 정도의 마그네슘을 아예 못 먹고 있다는 거예요. 뭐 흡수율 이런 거 다 빼고요. 그냥 단순하게 숫자로 봐도 이만큼이 모자라다는 거예요. 그러면 흡수율까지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이거 네 알을, 네 알에서 그 이백오십 밀리그램을 먹었다 치면 이게 전부 다 내 몸으로 다 흡수가 되나요? 그런 거 아니죠. 그런 거 아니잖아요. 밥을 한 공기를 다 먹었다고 해서 그 칼로리가 전부 내 안에 쌓이나요? 아니에요. 그 저기 뭐야 대변으로 배출되는 것도 있고 쓰다가 못 쓰는 것도 있고 그렇게 되잖아요. 이러한 원인은 일단 가공식품의 영향이 굉장히 클 거라고 또 이 연구자들은 보고 있고요. 뭐 한 팔십오 퍼센트까지 고갈시킬 수 있다고 그러니까 거의 뭐 없애는 거나 다름이 없죠. 또 하나가 식수에서 최대 한 삼십 퍼센트까지 차이가 날 수 있다고 그러는데, 아, 이건 더 클 거라고 봐요. 왜냐면 식당 같은 데서 그 물을 어떻게 됩니까? 그 끓여서 주지 않죠. 정수기에서 그냥 뽑아서 주잖아요. 근데 정수기가 요즘 너무 성능이 좋다 보니까 민-, 물속의 미네랄을 완전히 제거해 버리잖아요. 오, 그러면, 그러면 장비를 더 깨끗이 오래 쓸 수 있, 있, 거든요. 특히 뭐 커피 전문점에서 쓰는 정수기는 더 그렇죠. 왜냐면 그 커피 머신에 요만큼이라도 미네랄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그게 쌓여서 고장이 나거든요. 그러니까는 어, 아예 그냥 다 없애버리고 나중에 이제 그걸로 인해서 산성물이 되니까 그거 해결하려고 탄산칼슘 필터 같은 거 넣어서 한두 가지 미네랄만 팍 집어넣어가지고 약알칼리로 강제로 만들죠. 이렇게 탄산칼슘이라든가 뭐 그런 필터로 강제로 올려버리면 한두 가지 미네랄 외에 우리 몸에 필요한 미네랄을 섭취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이러, 이러지 않은 물 <laughs> 먹어야 되고요. 가공식품 그런 거 안 먹어야지 좋다는 거죠. 특히 누구한테? 당뇨 환자들, 당뇨 환자나 내가 이제 당뇨 가능성이 있어. 뭐 대사증후군의 기미가 보여. 이러신 분들은 좋은 물 마셔야 되고, 그러니까 미네랄이 들어있는 좋은 물 마셔야 되고요. 정제식품 안 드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은 그 당뇨랑 미네랄에 대한 얘기를, 그 미네랄 특히 마그네슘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봤고요. 그거, 그게 어떤 관계가 있는지 얘기를 해봤고, 그러면 이게, 그럼 마그네슘 먹으면 좋아질까? 이런 얘기를 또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감사합니다.